여기가 지금 모델하우스. 저 위쪽으로 대우아파트, 경남아파트. 여기는 아이파크 중산층 임대아파트고요. 여기가 이제 거의 고척 4구역의 중심이 될 그런 곳입니다. 여기가 지금 딱 여기입니다. 딱 여기에서 개봉역까지 한번 걸어가 볼게요. 예. 향후에 여기에 이제 공원, 그리고 여기에 지금 120대 정도 될 수 있는 주차장으로 만들고 있고요. 저기 지금 현재 공사하고 있어요. 여기 구로세무서도 들어오고요. 저쪽에 행정타운이 들어오는데, 여기는 고척초등학교예요. 예.
누님 상품 받아가세요. 고척
개봉역 2번 출구입니다. 여기가.